니고데모는 어, 어떻게 이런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라고 말하면서 그의 대사가 끝나요. 그러니까 니고데모가 아, 그렇구나, 감사합니다, 아멘 이러고 돌아가고 더 열심히 믿었더라 뭐 이런 이야기가 성경의 기록에 없어요. 그저 그런 일이 어떻게 일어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지고 오늘 이 첫 번째 만남은 끝납니다. 두 번째 니고데모의 이야기, 세 번째 니고데모의 이야기가 요한복음의 중간중간 잠깐 이렇게 스쳐 지나가듯이 등장하는데, 자기 동료들이 예수님을 막 욕하고 있을 때 예수님을 변호하는 말로 한마디 툭 던질 때 니고데모의 대사가 잠깐 등장하고요. 그리고 예수님이 육신이 죽으셔서 무덤에 묻혔을 때 니고데모가 또 살짝 등장해서 그의 이야기가 잠깐 나옵니다. 계속 예수 곁을 맴돕니다. 확신하진 못해요. 그냥 예수 곁을 맴도는 거예요. 거기까지예요. 성령이 없으면 거기까지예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거듭남의 문제가 바로 그런 이야기입니다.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있는데 성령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성령이 있어야만 변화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게 아니면 이해로는, 성경 공부로는 안 되더라 이거예요. 교회 오래 다닌 경력으로는 안 되더라 이거예요. 니고데모는 유대인 학자이고요. 성경을 가르치고요. 열심히 믿음 생활 지켜오던 그런 예배자입니다. 그런데 거기까지인 거예요. 성령이 없으니까. 그게 다인 신앙이 있고요. 성령과 함께 앞으로 나아가는 신앙이 있어요. 그 여러분들 이미 이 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떤 초청과 어떤 정답을 듣고 계신지 예, 저도 짐작하고 또 여러분들도 짐작하시리라 믿습니다.